아쿠아매직을 해볼게요. 유후. 열자 열자. 물 채우고 간다. 설명서에 이렇게 뿌리고 이렇게 다 뿌리고 여기 물 흔들흔들하고 뒤집으면 이렇게 나와. 나는 문어, 빨간 문어. 나머지 아빠가 줘. 이제 물에 흔들어 볼게. 물에 넣어볼게요. <laughs> 나왔다, 나왔다. 외계인 문어. 흔들어, 흔들어. 조금씩. 나갈 때까지 포기해. 응, 됐어, 이제 빼. 살짝 뒤집어. 우와! 아빠가 나머지 짜. 이번엔 내가 한번 해볼 거야. 이 정도면 괜찮아. 근데 꼬리, 꼬리 잡혔어. <laughs> 음. 와, 펭귄.
내 것도. 내 것도 왔다.
우와.
잠깐만.
아기 상어 뚜루루뚜루.
내 탱탱볼. 어때?
헬기 변했어. 하나. 무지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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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지직. 잡을 거야, 막. <laughs> 마음대로 잡고 해. 짜장면, 짜장면. 손으로. 간지러워. 노란색이 빠졌네. 손으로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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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상 아쿠아매직을 해봤습니다. 다음에 봐요.